1투뿔 한우 오마카세 세트 800g 우삽겹 300g 가격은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1투뿔 한우 오마카세 세트 800g 우삽겹 300g 증정 판매합니다. 꽃등심 치마살 특수부위입니다. 격이 다른 맛의 퀄리티, 가정에서 즐기는 고품격의 맛. 가정에서 한우 다이닝을 즐기기에 최고의 만족감을 선사해드립니다. 집에서 즐기는 한우 오마카세로 한 점의 감동을 느껴보세요. 우삽겹 300g 증정해드립니다. 아이스박스에 아이스팩 넣어 신선함을 유지한 채 보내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1투뿔 한우 오마카세 세트 800g 우삽겹 300g 증정 판매가격 65,000원 무료 배송. 1투뿔 한우 오마카세 세트 800g 우삽겹 300g 증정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